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시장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면서 오일선을 지켜내는 흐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일선 이탈을 수익 실현의 중요한 하나의 원칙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오일선을 지켜내고 있기 때문에 이득을 끝까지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매도가 나갈 이유는 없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돼요. 다만 제가 우려하는 부분은 어떤 것이냐면 지난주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아무리 오일선 위쪽에서 이런 식으로 시장이 지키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과열이 심하게 된 구간에서는 하루 만에 이런 식으로 길게 빼버리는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그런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이전처럼 기울기가 가파르게 올라오던 구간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완만한 구간에서는 일, 이 주 동안에 올려놓은 걸 단 하루 만에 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 지금 위치에서는 자, 매수에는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득을 보신 분들이 있다면 자, 수익 실현의 위치로도 고려할 수가 있다라는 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잘 올라가고 있는데 왜 여기서 매도 이야기를 하느냐 라고 하신다면 이전과는 좀 다른 포인트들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일 차적으로는 이 구간이나 제가 매수 말씀드렸던 이 구간, 이러한 일, 이 차 매수 구간과는 다르게, 그리고 최근에도 이십일선 인근에서 양봉이 나왔던 포인트들과는 다르게 지금의 위치는 과열이 더 심하게 돼 있는 과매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많이 올라와 있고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로 올라가던 것이 아니라 지금은 고점에 어느 정도 다다른 상태에서 머무르고 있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은 아마도 divergence가 될 가능성이 높고, divergence 같은 경우는 하락의 하나의 중요한 신호이기 때문에 이런 위치에서 신규 매수를 가져가는 거는 결국 마지막에 물리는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적인 이유로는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진입은 리스크가 높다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또 설명을 드려본다면 이번에 심리적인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자, 심리적으로 우리가 보았을 때 자, 여기서 일 차 매수가 들어간 사람, 여기서 이 차 매수가 들어간 사람, 그리고 여기서 삼 차 매수가 들어간 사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진입하는 사람들은 주요한 기회들을 놓친 사람이거나 아니면 신규적인 매수 기회를 여기서 포착을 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뭐 어떤 거예요? 미국의 기술주가 모여있는 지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개별적인 종목이라면 이러한 높은 위치로서도 들어올 수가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전체 미국의 지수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모든 투자자들의 심리가 이 차트 안에 녹여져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공격적인 기회를 본 사람일 가능성보다는 뒤늦게 이미 돈 번 사람들의 물량을 받아주는 에너지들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제삼 세계에서의 매수세라거나 아니면 돈풀기가 발생하고 있는 국가에서 자산가치를 확보하기 위한 신규 매수 자금이라거나 자, 이러한 부분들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인데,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는 보통 시장이라는 거는 물량을 넘겨받은 사람을 바로 부자로 만들어주지는 않습니다. 자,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자, 여기서 매수한 사람이 매도를 하기 시작한다면 여기서 넘겨받은 사람들은 바로 부자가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보통 빠르게 넘겨받은 사람들이 자, 이런 식의 움직임으로 매도를 한다거나 아니면 횡보하는 움직임에 불안해서 다시 물량을 팔았던 사람에게 넘기게 되면 그때 다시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결국은 돈을 버는 사람이 물량을 넘기고, 그리고 그 물량을 누군가 매도할 때쯤 다시 사서 올리고, 그 물량을 받아준 사람이 매도를 할 때쯤 또다시 받아서 올리는, 자, 이런 식의 움직임이 잡히는 것이고, 이것이 심리상으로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시점은 어떤 시점이냐면, 자, 강하게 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던 자금들이 넘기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럼 이 넘겨받은 매수 자금들이 신규적인 엄청난 호재가 있다면 갭을 만들면서 돌려놔야 되는 것이고, 그거는 다시 새로운 추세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오일선과 붙어서 영 점 삼팔 퍼센트 같이 소소한 상승만을 만들면서 물량과 심리를 넘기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이 넘겨받은 매물들을 털어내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는 건 어떤 거냐면, 지금 이 시점에서 폭락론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오천 포인트를 올라왔어요. 오천 포인트를 올라온 상황에서 자, 이렇게 기울기가 줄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한테는 이제 두 가지 선택지가 있겠죠. 다시 기울기를 가파르게 올려놓거나 아니면 에너지를 다하면서 단기적인 조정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지금 시점에서는 단기적인 쪽의 가능성이 좀 더 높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향후에 남아있는 이슈들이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부정적인 부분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심리가 빠르게 식을 수가 있고 이 기울기가 에너지가 꺾이면서 하방으로 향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라도 조정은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던 매물들을 다시 털어내는 순간에 또 누군가가 잡아서 다시 올려놓는 움직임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처럼 향후에 호재가 확실하지 않고 그냥 유일하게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일단은 돈풀기죠. 근데 돈풀기에 더해서 뭐 관세 같은 이슈도 있고 사실은 뭐 석유값 같은 것들이 올라간다거나 한다면 다시 시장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석유 얘기가 나와서 말이지만 지금 미국 안에서도 엄청난 불안감이 있고 정권 차원에서도 마냥 좋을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도 그때 석유값을 떨군 게 어떤 거예요? 바로 이날 벙커버스터를 떨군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란 전쟁에 개입했던 이유는 다른 것보다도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런 게 아니라 석유값이 치솟기 때문에 눌러버린 거예요.
왜냐, 이게 올라가 버리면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강조하는 거는 석유값이 안정된다면 물가는 안정된다는 논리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튀어버리게 된다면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권력이나 지지를 완벽하게 잃어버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물가를 잡기 위해서 빠르게 진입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쟁까지 불사할 만큼 실질적으로 미국 내 상황은 안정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거시경제적으로도 우리가 마냥 예찬을 할 만한 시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좀 더 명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가 기준으로 우리가 살펴봤을 때 지금 거의 이 주 가까운 시간을 이 얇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에너지가 급하게 올라오던 것이 점점 완만해지고 있다는 것이고, 특히나 오일선 같은 경우가 평행하게 움직이면서 지금 그 위에 캔들이 서 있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이 얘기는 에너지가 어느 정도 다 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이걸 돌려놓기 위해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기준으로는 오늘 에스오엑스엑스 기준으로는 갭상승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갭상승이라는 게 지금 이런 식의 상승이 아니라 삼, 사 퍼센트 수준으로 바로 올려버리는 갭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위쪽에 뭐 개별주들 중심으로 잡혀있는 공매도 물량들을 털어버리면서 숏스퀴즈 움직임이 나와주는 그런 식의 전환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오늘 지금의 선물 움직임처럼 지지부진하게 에너지가 꺾이게 된다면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도 지금 위치에서는 조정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정은 일 차적으로는 오십일 선 정도까지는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공격적인 매수를 이 구간에서 한다는 거는 심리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지고 들어가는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럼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 자체는 일단 꽤 오랜 기간 상승을 가져갔어요. 보시는 것처럼 빅스 지수도 낮은 곳에서 꽤 오랫동안 머물렀고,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석유 가격 같은 부분들은 언제든 시장을 자극할 수 있는 요인이고, 금 가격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결국은 돈과 실물 이 두 가지 사이에서 돈이라는 거는 원래 실물인 금의 연동에서 금이 백 톤이 있으면 돈은 뭐 만 원어치를 뽑을 수 있는 연동이 되던 물건이었다면, 지금은 돈이 압도적으로 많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반대로 많이 생산량이 늘지 않은 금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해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을 보여주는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여기서도 폭락이 나오지 않고 돈을 더 풀어낸다는 움직임이라면 보시는 것처럼 추가적인 상승도 금은 계속해서 가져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반대로 말한다면 이 말은 그만큼 달러의 가치는 떨어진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결국 달러의 가치를 방어하는 에너지를 잃게 된다면 그때는 경제적인 공황까지도 올 수 있는 문제여서 금값도 유의 깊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개별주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을 드려본다면, 자, 일단은 테슬라 같은 경우는 매수 추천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뭔가 지지를 받고 탄탄해 보이는 위치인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추세상으로는 단기적인 우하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문제는 어떤 것이냐면 시장이 어느 정도 고점에 이르는 상황에서 조정을 받기 시작한다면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도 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트럼프 당선 이후의 움직임처럼 시장도 출발을 하고 내가 투자하는 개별주도 출발을 하는 상황에서 매수를 들어가 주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과 내 개별주의 움직임을 일치시키는 게 필요하고, 만약에 반대로 원자재 같은 시장의 움직임과는 좀 다르게 움직일 수 있는 섹터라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이러한 기술주 섹터는 특히 시장의 전체 움직임과 연동될 가능성이 퍼센트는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신다면 지금 테슬라든 아이온큐든 팔란티어든 좋아 보이는 움직임이라고 해서 진입하기에는 리스크가 지나치게 높아져 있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반도체 섹터와 유사하게 에너지가 평행하게 움직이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매수는 전반적으로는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저 같은 경우는 굳이 여기서는 매수할 종목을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매수할 종목을 찾기보다는 신규 매수는 금지하면서 기존에 보유했던 부분이 있다면 내가 수익 실현을 하고 가는 스타일이라면 지금은 조금 집중해서 시장을 지켜봐 주셔야 되는 시기고, 그게 아니라 나는 장기적인 우상향으로 보유하는 전략을 쓰는 장기 투자자라고 하신다면 신규 매수 그리고 추매 같은 경우를 조금 미루면서 이후에 조정이 나온 시점에서 더 저렴하게 물량을 늘리는 기회를 기다려주시는 타이밍으로 상황을 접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개별적인 종목이나 투자 전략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